법화경 제20 상불경보살품. 이곳에는 아주 독특한 수행자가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상불경. 항상 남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는 경전을 읽거나 참선하는 대신 오직 한 가지 행동만 반복했습니다. 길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신분이나 나이를 가리지 않고 허리를 굽혀 깊이 절을 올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저는 당신들을 깊이 존경합니다. 당신들은 모두 보살도를 닦아 미래에 반드시 부처님이 되실 분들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저 미친 거지가 왜 저러지? 내가 뭔데 우리 보고 부처가 된다 만다 하는 거야? 거만한 사람들은 그를 비웃고 욕했습니다. 심지어 몽둥이로 때리고 돌을 던지기까지 했습니다. 그럼 상불경보살은 어떻게 했을까요? 화를 냈을까요? 아니면 포기했을까요? 그는 돌을 피해 멀리 도망갔습니다. 하지만 안전한 거리가 확보되면 다시 돌아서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래도 저는 당신들을 존경합니다. 당신들은 꼭 부처님이 되실 겁니다. 그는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그의 눈에는 그 사람의 겉모습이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빛나는 불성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세월이 흘러 임종이 다가왔을 때 상불경보살은 허공에서 들려오는 법화경 설법을 듣고 눈과 귀 등 여섯 감각이 완전히 깨끗해지는 기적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을 교화한 뒤 부처가 되었습니다. 그가 바로 지금의 석가모니 부처님입니다. 그를 때리고 욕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처음에는 지옥에 떨어져 고생했지만 상불경보살과 맺은 인연 덕분에 결국 다시 구제를 받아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상불경보살품이 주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나를 괴롭히는 직장 상사, 말 안 듣는 아이, 미워하는 원수까지도 그들 모두가 사실은 미래의 부처님이라는 것입니다. 남을 존중하는 것이 곧 나를 높이는 길이며 그것이 가장 위대한 수행입니다. 오늘 만나는 사람에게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당신은 미래의 부처님입니다. 존경합니다.